어쌔신 크리드 섀도우스. 출시 전부터 부정적인 이슈가 있던 게임은 많았지만 이 정도로 큰 논란을 불러일으킨 게임은 흔치 않습니다. 나무위키에는 게임 본편 문서보다 논란 문서가 내용이 더 많을 정도고요. 심지어는 게임사가 일본 총리랑 기싸움을 벌이기도 했습니다. 수십 년간 게임을 서비스해온 대형 게임사의 운명이 걸린 작품인데 게임 산업 역사상 전례 없는 망언까지 얽혀있는 게임. 이렇게 간단하게만 요약했는데도 정말 가슴이 웅장해지는 그런 배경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렇게 기대 반, 걱정 반의 마음으로 게임을 시작했고요. 지금까지 한 오십 시간 정도 플레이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론 먼저 말씀드리자면 이 게임 생각보다 좋은 게임입니다. 어쌔신 크리드 섀도우스 리뷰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가장 뜨거운 이슈부터 짚고 넘어가 봅시다. 출시 전 논란의 가장 큰 비중을 차지했던 부분은 바로 주인공 중 한 명인 야스케입니다. 야스케는 분명히 사서에 기록된 실존 인물이고요. 배경도 상당히 흥미롭습니다. 세계 반대편에서 건너와서 일본 전국시대 인물로 이름을 올렸으니까요. 하지만 구체적인 행적이 자세하게 남아있진 않기 때문에 재해석이나 이 차 창작으로 자주 활용되는 캐릭터이기도 합니다. 여기서 가장 크게 논란이 된 두 가지는 야스케가 일종의 특권층이자 준귀족이라고 할 수 있는 사무라이로 묘사된 점과 오다 노부나가의 여동생이자 역사적으로 상징적인 인물인 오이치와 러브라인으로 엮인다는 점입니다. 오이치와의 러브라인은 분명히 논란의 소지가 있는 요소인데요. 야스케가 사무라이로 그려졌다는 부분이 과연 그 정도로 문제가 될 만한가에 대해서는 다소 의문이 들긴 합니다. 야스케가 사무라이였다는 명확한 근거는 부족하지만 야스케는 이미 다양한 매체에서 흑인 사무라이로 자주 등장해왔거든요. 이미 상징적인 캐릭터로 자리 잡은 지 꽤 오래됐다는 겁니다. 실제 게임을 해봤을 때도 야스케가 사무라이로 등장하는 것 자체가 몰입을 방해한다거나 하진 않았습니다. 근데 문제는 너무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다는 점이었는데요. 앞서 언급한 오이치와의 러브라인도 그렇고요. 센고쿠 시대 다이묘들이랑 꼭 같은 레벨인 것 마냥 서 있는 장면도 있습니다. 그리고 오다 노부나가의 카이샤쿠닌 역할로 등장하기도 하죠. 이런 장면에서는 좀 지나치지 않나 싶은 생각이 절로 들긴 했습니다. 하지만 진짜 위화감은 다른 데서 느껴지는데요. 바로 야스케를 둘러싼 연출과 게임 속 센고쿠 시대의 일본의 묘사 사이에서 발생하는 괴리감에서 비롯됩니다. 이 세계를 살아가는 사람들은 흑인 사무라이가 거리를 누비고 다녀도 아무도 이상하게 보지 않습니다. 오히려 같은 일본인을 대하듯 존중과 평등을 보여주죠. 시대적 배경을 초월하고 그 누구보다도 깨어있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텃세와 따돌림은 지금도 완전히 해결되지 않은 문제인데 사백 년 전 일본 사람들이 현대인보다 더 열린 태도를 가지고 있죠. 이런 설정 때문에 게임을 플레이하는 내내 강한 위화감과 괴리감을 불러일으킵니다.
이쯤에서 떠오르는 건 모든 논란의 시작이자 개인적으로는 게임 산업 역사상 손에 꼽힐 만한 망언 중 하나로 느꼈던 디렉터 조나단 뒤몽의 인터뷰입니다. 왜 야스케를 주인공으로 선택했는가? 라는 질문에 일본인이 아닌 우리의 눈이 되어줄 캐릭터를 찾았다 라고 답했죠. 시대적 배경을 초월해 아무런 차별도 받지 않고 오히려 특별 대우를 받으며 몇 개월 만에 준귀족의 위치까지 올라가는 인물. 이거 완전 전형적인 이곡갱식 전개입니다. 이런 위화감은 야스케로 게임을 플레이하는 내내 기저에 깔려 있습니다. 결국 게임을 잘 즐기려면 그냥 게임 설정이 그런 거다 라는 일종의 자기 최면이 필요하죠. 그리고 뒤에서 말씀드릴 게임 플레이에 대한 내용 역시 이렇게 최면을 건 상태로 플레이한 결과라는 걸 꼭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다른 주인공인 나오에의 파트에서는 앞서 말씀드린 위화감이 전혀 느껴지지 않습니다. 이가 시노비의 일원으로 등장하는 나오에는 우리가 알고 있는 전형적인 닌자의 이미지를 충실히 반영하고 있고요. 연출과 묘사는 기대 이상으로 뛰어났습니다. 그리고 어쌔신 크리드 프랜차이즈가 지향해온 게임의 방향성과도 완벽하게 맞아떨어지죠. 우선 게임 플레이나 캐릭터로 들어가기 전에 그래픽 비주얼부터 상당히 눈에 띕니다. 캐릭터의 외형은 이전 시리즈와 크게 다르지 않지만 배경과 환경 묘사가 그 어느 때보다도 뛰어나죠. 가장 인상적인 요소는 광원의 활용인데요. 얘는 나오에 이야기하다가 갑자기 왜 광원 이야기를 하나 싶으시겠지만 이 게임에서의 광원은 나오에의 플레이 스타일, 특히 스텔스 요소와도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이번 작의 은신 판정은 단순히 풀숲이나 엄폐물뿐만이 아니라 그림자의 존재 여부에 따라 크게 좌우되는데요. 적과의 사이에 아무런 장애물이 없더라도 빛이 닿지 않는 그림자 속에 숨어 있다면 쉽게 들키지 않죠. 이런 그림자의 활용은 단순히 시각적 효과를 넘어서 실제 게임 플레이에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어서 절대 가볍게 설계된 것이 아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이 광원이 그래픽과 플레이 양쪽의 완성도를 모두 높여주고 있죠. 그리고 주인공 나오에의 애니메이션이나 액션, 그리고 무기 구성 역시 대중이 상상하는 닌자 판타지에 매우 적절하게 부합하고 있습니다. 마법을 인술이라고 포장하거나 분신술과 둔갑을 사용하는 슈퍼닌자가 아닌 현실적인 경계 안에서 표현된 시노비로서의 모습이죠. 나오에가 사용하는 세 종류의 무기도 단순한 무기를 넘어 암살의 수단으로 적극 활용되고요. 파쿠르 모션 또한 기존 주인공들과는 다른 차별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나오에라는 캐릭터가 천수각으로 달려가는 모습 자체가 게임의 대표적인 셀링 포인트라고 말할 만하죠. 이렇듯 두 주인공의 입장은 꽤 다르게 놓여 있습니다. 하지만 다행인 점은 몇 가지 미션을 제외하면 대부분의 게임 콘텐츠를 원하는 주인공으로 플레이할 수 있다는 겁니다. 긴 시간 강제 플레이가 요구되는 파트는 극 초반부의 나오에 파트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정말 어쩔 수 없는 부분만 야스케로 플레이하면 전체 플레이의 구십오 퍼센트 정도는 나오에로 진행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많진 않겠지만 야스케로만 진행하길 원하시는 분들이라면 조금 아쉬울 수도 있겠네요.
게임의 전체적인 시스템과 흐름은 전형적인 어쌔신 크리드의 형태입니다. 그 중에서도 신화 삼 부작이라고 불리는 오리진, 오디세이, 발할라와 가장 유사한 구조고요. 이 시리즈들의 특징인 무지막지하게 넓은 맵과 다양한 수집 요소, 세계 곳곳에 펼쳐있는 암살 대상 같은 이런 요소들을 공유하고 있죠. 이번 작의 맵 규모는 전작들과 비교해도 상당히 큰 편이고요. 일본 간사이 지방 전역을 폭넓게 아우르고 있습니다. 절대적인 크기만 보면 발할라나 오디세이보다는 작긴 하지만 산악지형도 많고 구조도 복잡해서 체감상 작다고 느껴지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경우에 따라 더 크고 복잡하게 느껴질 정도였죠. 그리고 주목할 만한 요소 중 하나는 이번 작에 새롭게 도입된 계절 변화 시스템입니다. 유비소프트의 오픈 월드 게임들은 보통 다양한 환경을 넣는 편인데요. 관서지방은 기본적으로 비슷한 식생을 유지하는 지역이기 때문에 이런 다양성을 구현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이를 보완하기 위해 도입한 계절 변화 시스템은 생각보다 훨씬 완성도가 높은데요. 예를 들면 겨울에는 개울이 얼어서 미끄러워지고 고드름이 생겨서 전투에 활용되고요. 봄부터 가을까지는 식생의 색감이 뚜렷하게 변화해서 플레이에 신선함을 더해주죠. 이렇게 방대한 맵은 게임의 콘텐츠 볼륨으로 이어지는데요. 이번 작품에는 메인 빌런인 햐키슈를 비롯해 역대 가장 많은 수의 비밀 결사가 등장합니다. 너무 다양하게 흩어져 있다 보니까 어쩌다 죽였는데 알고 보니 비밀 결사 일원이고 이런 식의 상황이 자주 발생하더라고요. 그리고 사이드 콘텐츠도 알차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근본이라고 할 수 있는 성과 요새 공략은 당연히 존재하고요. 당시 일본의 정신적 기반이었던 신토와 불교를 함께 다루고 있습니다. 야스케로 진행하는 카타 수련이나 나오에의 명상 쿠지키리, 기마공술 행사인 야부사메, 그리고 고분 탐험까지 다양한 미니게임들이 준비되어 있죠. 이외에도 이것저것 많아서 디엘씨 없이도 콘텐츠가 풍부하다는 인상을 줍니다. 물론 이런 구조를 두고 전형적인 유비식 오픈 월드라고 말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마커와 할 일들이 사방에 흩어져 있는 형식에 피로감을 느끼는 게이머들도 적지 않죠. 그런데 이건 생각보다 단순하지 않은 문제입니다. 일반적으로 오픈 월드 게임들의 구조는 유사한 경우가 많고요. 유비소프트의 디자인이 특별히 뒤처진다기보다는 전체적으로 게임의 핵심 플레이가 얼마나 재밌느냐에 따라 피로도에 큰 차이가 생기는 거죠. 결국 핵심은 이 넓은 세계를 탐험하는 과정이 재밌냐 재미없냐에 있습니다. 이 점에서 어쌔신 크리드 섀도우스는 특히 나오에의 한정에서는 굉장히 높은 완성도를 보여줍니다. 시노비와 닌자에 대한 묘사 역시 역사적 고증보다는 미디어적 상징성을 차용해서 훌륭하게 구현해냈고요. 그 결과 방대한 오픈 월드가 단조롭게 느껴지지 않습니다. 결론적으로 말하면 이 게임은 재밌습니다. 출시 전에 논란이 너무 커서 얼마나 엉망일지 보자 이런 마음으로 게임을 시작했거든요. 근데 게임을 하면 할수록 완성도가 높다는 느낌이 들고요. 문제는 게임이 아니라 디렉터의 실언이 아니었을까 라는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기대 이상으로 견고하고 몰입감 있는 게임 플레이를 제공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제 그냥 넘기기 어려운 몇 가지 문제들에 대해 짚어보려 합니다. 게임 기자들 사이에서 자주 쓰이는 관용어 중에 유비스코어라는 단어가 있는데요. 메타크리틱 기준으로 칠십오에서 팔십오 점 사이에 위치한 그런 게임들을 말하는 단어입니다. 이 표현은 유비소프트 게임들의 본질적인 특징을 잘 보여주는데요. 게임을 적당히 잘 만들지만 결코 완벽을 추구하지는 않는다는 거죠. 못하는 건지 안 하는 건지 뭐 제가 알 수는 없지만 지금까지의 결과를 보면 그냥 안 하는 쪽에 가깝다고 느껴지긴 합니다. 당연히 어쌔신 크리드 섀도우스 역시 완벽과는 거리가 있습니다. 그중 가장 먼저 지적하고 싶은 부분은 앞서 계속 말씀드렸던 주인공의 더블 캐스팅 구조입니다. 어쌔신 크리드 시리즈는 기존에도 두 명의 주인공을 내세운 작품들이 많은데요. 근데 섀도우스는 그것들과는 결이 조금 다릅니다. 대표적인 예로 신디케이트에서는 주인공인 제이콥과 이비가 각자 다른 무기를 사용하긴 하지만 전투 능력이나 기본적인 플레이 스타일은 크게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그리고 오디세이의 알렉시오스와 카산드라 또한 서사가 반대 방향으로 흐를 뿐 실제 플레이 성능은 동일하죠. 섀도우스 이전의 주인공들은 모두 전사와 암살자라는 두 가지 면모를 동시에 지니고 있다는 것이 특징입니다. 하지만 섀도우스의 두 주인공은 마치 이 두 정체성을 억지로 쪼개놓은 것처럼 극명하게 나뉘어져 있습니다. 야스케는 전사, 나오에는 암살자로 말이죠. 그렇다 보니 상황별로 캐릭터를 수시로 바꿔가며 플레이해야 합니다. 나오에는 힘이 약해서 항아리도 못 들기 때문에 막힌 벽이 있으면 야스케로 바꿔야 합니다. 그리고 로딩 화면을 쳐다봐야 하죠. 그리고 야스케는 높이 올라갈 수가 없어서 다시 나오에로 바꿔야 합니다. 그리고 또 로딩 화면을 쳐다봐야 하죠. 오픈 월드 탐험을 주된 구조로 삼는 게임인 만큼 이동과 잠입에서 훨씬 쾌적한 나오에 쪽으로 점점 기울게 되고요. 앞에서 말씀드린 이 게임의 가장 큰 장점, 광원 역시 야스케는 제대로 활용할 수가 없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자연스럽게 야스케는 덜 쓰게 되는 결과로 이어지게 되죠. 또 하나의 근본적인 문제로 느껴지는 건 바로 서사의 개연성입니다. 스포일러 때문에 자세히 말씀드릴 순 없지만 야스케가 나오에와 인연을 맺게 되는 과정이 꽤나 억지스럽고요. 나오에는 무고한 사람을 잘못 죽여놓고도 얘도 악당이라고 합리화합니다. 게임을 계속하다 보면 갑자기 이야기가 요상하게 흘러가는 것 같은 느낌이 꽤 자주 듭니다. 야스케의 서사와 나오에의 서사가 마치 십자가처럼 엇갈리는 구조는 충분히 인상적인데요. 하지만 이 멋진 서사를 이어가는 과정이 너무 허술하게 구성되어 있어서 상당한 아쉬움을 남겼습니다. 리뷰를 정리하자면 어쌔신 크리드 섀도우스는 상당히 잘 만든 게임입니다. 충분히 시간을 들여 플레이할 가치가 있는 작품이죠. 출시 전부터 논란 그 자체였던 게임이라 게임도 엉망이 아닐까라는 우려가 따르긴 했는데요. 하지만 실제로 플레이해보니까 그 정도로 엉망은 아니었습니다. 물론 이런 인식은 제가 일본인이 아니라 한국인이기 때문에 가능한 시선일지도 모르겠습니다. 만약 이 게임의 배경이 한국이었다면 어땠을까 하고 시뮬레이션을 돌려보면 일본에서 왜 이 게임에 대해 범국가적인 불쾌감을 표했는지 어느 정도 이해는 가긴 합니다. 하지만 그게 선을 넘은 건지 아닌지를 판단하는 건 아주 어려운 문제죠. 다만 논란에서 잠깐 거리를 두고 단순히 하나의 게임으로만 이 작품을 바라본다면 세계를 구성하고 채우기 위해 나름대로 열심히 연구하고 고민했다는 인상은 분명히 받게 됩니다.
다소 거칠고 어설픈 부분이 있긴 해도 말이죠. 색감의 사용이라던가 아트 스타일, 연출 기법, 그리고 각종 소품에 이르기까지 엄청난 정성과 세심함이 곳곳에 담겨 있습니다. 유비소프트는 동양권을 멸시한다 라는 명제로는 절대 설명되지 않는 부분이죠. 이악 물고 야스케를 평등하게 바라보는 일본은 어색하긴 하지만 베일가드 정도로 게이머에게 뭔가를 가르치려는 부분도 없습니다. 바로 이 점들 때문에 이번 논란이 유비 전체의 문제가 아니라 일부 인물의 몰이해와 경솔한 언행에서 비롯된 게 아닐까 생각하게 만듭니다. 시스템적인 측면에서는 유비소프트가 오랜 시간 쌓아온 오픈 월드 디자인 노하우가 촘촘히 녹아있고요. 비주얼만큼은 타의 추종을 불허할 정도로 뛰어납니다. 하지만 완벽하다고 보기엔 부족한 부분도 적지 않습니다. 플레이 도중 답답하게 느껴지는 구간들, 조금만 더 고민했으면 쉽게 개선됐을 법한 설계의 빈틈들, 그리고 자주 끊어지는 서사의 연결고리는 이 작품이 여전히 불완전한 모습을 지녔다는 점을 보여주죠. 결론적으로 유비소프트가 보여줄 수 있는 퍼포먼스 중에서는 분명히 고점에 해당되는 게임입니다. 유비가 가진 구조적 한계를 완전히 극복하지는 못한 작품이죠. 취향에 잘 맞는다면 충분히 재밌고 만족스러운 시간을 보낼 수 있겠지만 최고가 되기엔 한 걸음 모자란 게임, 어쌔신 크리드 섀도우스였습니다.